안녕하세요. 은둔타로입니다. 오늘은 다음주 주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으로도 골라주세요. 순서대로 리딩 됩니다. 첫 번째, 5개의 검카드 고르신 은별님. 달카드 나왔는데요. 달카드는 갈 길이 머네요. 다음 주 한 주 근심 걱정이 있을 것 같고요. 약간 구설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앞서는데요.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데 쓸데없는 걱정을 하고 있어요. 남들이 뭐라고 한다고 내가 달라지나요? 달라지지 않잖아요. 어차피 내 마음이 정하는 일이잖아요. 구설수라는 게. 저 개와 늑대와 전갈이 아무리 짖고 물려고 해도 나는 하늘에 떠있는 달이기 때문에 전혀 피해를 받지 않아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걱정이에요. 남이 아무리 뭐라고 한들 무슨 상관이야? 난 상관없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카드 뽑아보겠습니다. 역시 4개의 검카드가 나왔네요. 여왕의 동전카드, 3개의 동전카드, 4개의 검카드가 나왔는데요. 여왕의 동전카드는 세무, 회계, 금융, 투자에 굉장히 좋은 카드예요. 다음 주에는 투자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3개의 동전카드는 매매운도 들어와 있고 또 목표가 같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한 가지 일을 해내는 그런 아주 좋은 카드입니다. 근데 지금 본인이 굉장히 긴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세 개의 검이 나를 겨누고 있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검을 내가 이렇게 곁에 두고 있어요. 긴장을 하면서. 지금 여기 이 달 카드와 결을 같이 하는데요. 근심 걱정이 있고 그것 때문에 항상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거든요. 빰빠라밤. 결말이 너무 좋네요. 걱정했었는데 9개의 컵카드, 10개의 컵카드, 그리고 마법사 카드가 나왔습니다. 9개의 컵카드는 자수성가한 부자의 카드인데요. 이 9개의 컵이 귀인입니다. 귀인운이 있습니다. 저렇게 구설수가 있다고 해도 나를 또 좋아해주고 나를 지지해주는 나의 친구들이, 나의 지인들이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개의 컵카드는 가족과 함께 행복한 카드입니다. 또 임신 기다리시는 분들 임신 소식이 있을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이 도와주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마 지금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이렇게 사람, 귀인, 지인, 가족, 친구들이 도와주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본인이 능력이 많으신 능력자예요. 컵, 동전, 그리고 검, 막대기 모든 요소를 다 갖고 계시거든요. 하지만 하지 않은 게 딱 한 가지 있어요. 시작을 안 했어요. 이 다음 카드가 이제 다다음 주의 카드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모든 준비는 끝났어요. 모든 준비는 끝났고 나는 능력이 충분합니다. 이제 시작만 하면 돼요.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7개의 검카드 고르신 은별님. 7개의 컵카드가 나왔는데요. 7개의 컵카드는 딱 그냥 의미론적으로만 얘기한다면 뜬구름을 잡는 건데요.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갖고 싶고 막 생각만 엄청 많아요. 근데 막상 실천을 옮기지도 못하고 하지도 않고 약간 좀 뜬구름 잡는 식으로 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서, 하지만 7번이기 때문에 이동수가 있습니다. 추가 카드 뽑아보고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계속 계획만 잡고 계시고 7개의 컵카드가 또 나왔어요. 지금 이렇게 똑같이 7개의 컵카드가 지금 또 나왔는데 굉장히 생각이 많으신 것 같아요. 해야 될 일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그래서 이렇게 근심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여왕의 컵카드는 승리를 하는 트로피를 가진 유일한 왕인데요. 뚜껑에 있는 컵은 이 여왕의 컵이 유일합니다. 하지만 물 위에 있기 때문에 약간 우울하고 자식 걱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승리하기 때문에 걱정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7개의 컵 카드가 제가 뜬구름 잡는 카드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이렇게 기사의 검 카드가 나와서 빠르게 움직이는 카드가 나왔어요. 하지만 이렇게 맨손으로 검을 쥐는 실수를 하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아무래도 계획만 많이 세우고 급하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좀 실수를 하는 것 같은데요. 만약에 이 7가지 중에서 시작을 하신다면 가장 잘하는 일부터 그리고 작은 일부터 시작을 하시길 바랍니다. 8개의 검카드, 2개의 컵카드, 9개의 컵카드 나왔는데요. 8개의 검카드는 근심 걱정 때문에 동굴에 들어가는 거예요. 나만의 동굴을 파고 들어가서 안 나오죠. 내 고민이 해결될 때까지. 이렇게 검이 듬성듬성 꼽아 있는데 그 사이를 빠져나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리고 눈도 가리고 몸도 묶고 이렇게 허술하게 묶어 있는데도 풀지를 못해요. 그리고 이 바닥에 있는 물은 지혜고 멀리에 있는 성은 희망입니다. 희망이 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힘든 거예요. 그러나 발밑에 있는 이 지혜로 언젠간 때가 되면 이 인내를 끝내고 안대를 풀고 저 검 사이를 빠져나올 것입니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힘내십시오. 영차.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귀인운이 들어왔어요. 계약을 하거나 매매를 하거나 그리고 동업제의를 받거나 이렇게 귀인이 나를 도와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도 귀인이에요. 9개의 컵카드, 이 9개의 컵이 다 귀인이에요. 그리고 이 자수성가한 이 사람은 마음이 부자입니다. 이렇게 귀인이 내 뒤를 감싸고 있으니까요. 지금 은별님은 근심 걱정이 있고 생각이 좀 많아요. 실수도 좀 하고 하지만 이렇게 귀인들이 도와줍니다. 그래서 이 상황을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힘내십시오. 영차. 세 번째, 시종의 막대기 카드 고르신 은별님. 두 개의 막대기 카드가 나왔는데요. 두 개의 막대기 카드는 이동을 얘기를 하는데요. 아직 이동을 하지는 않았어요. 아, 어딜 가야지? 저길 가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일을 다 끝내고 지금 또 새로운 일을 지금 계획을 하시는 중입니다. 추가 카드를 뽑아보겠습니다. 와우, 빰빠라밤. 와, 에이스의 동전 카드가 나왔어요. 와, 그리고 연인 카드, 그 다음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 나왔는데요. 우와, 하늘에서 돈이 뚝 떨어지네요. 근데 그걸 덥석 잡으시는데요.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아니면 고정적인 수입이 생기거나, 와, 그러면 취업하실 수도 있겠네요. 와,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연인 카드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2배, 3배, 4배 정말 잘 되는 카드고요. 혹시 만약에 지금 연애 중이시라면 삼각관계일 수도 있는 그런 카드인 게, 여자는 천사를 보고 있고 이 남자는 여자를 보고 있어요. 그래서 삼각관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연애를 하게 될 수도 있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너무 희망을 잃지는 마세요. <laughs> 또 그 다음에 카드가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왔어요. 대운이죠. 축하드립니다. 내가 여태까지 노력했던 일이 보상을 받는 거예요. 그러나 뭐 아니면 돕니다. 내가 노력을 해야 돼요. 그리고 운명이 정해진 대로 그 일은 일어납니다. 내가 그 운명을 바꾸려고 해도 바뀌지 않아요. 굉장히 보상을 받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카드인데 어떻게 보면 조금 겁나는 카드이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에이스의 동전 카드가 또 우리 은별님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걱정이 없습니다.
걱정이 생겼네요. 바로. <laughs> 5개의 동전 카드, 9개의 컵 카드, 에이스의 막대기 카드 나왔습니다. 빰빠라밤. 야, 에이스 카드가 시작과 끝을 지금 장식하고 있는데요. 일단 5개의 동전 카드는 금전적으로 힘든 카드예요. 맨발로 눈길을 걷고 있고 또 같이 걷는 가족이나 연인은 서로 쳐다보고 있지 않아요. 그리고 저 교회당에 도움을 청할 수도 있지만 청할 용기조차 없는 너무 힘든 그런 상황이에요. 어떤 문제점을 발견하게 돼요. 근데 그 문제점을 좋은 방식으로, 좋은 방법으로 해결을 하면 좋겠지만 좀 나쁜 방법으로 해결을 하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돼요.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일이 생겼을 때 힘들더라도 제대로 된 좋은 옳은 방식으로, 방법으로 해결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행히 그 다음에 9개의 컵 카드가 나와서 이 9개의 컵이 귀인이거든요. 귀인이 내 뒤를 감싸고 있습니다. 귀인들이 도와줄 것입니다. 걱정 마세요. 그리고 에이스의 막대기 카드가 나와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 새로운 일을 은별님이 덥석 잡게 되십니다. 그리고 그 일은 정말 잘 풀릴 것입니다. 다음 주 한 주는 중간에 힘든 일도 있겠지만 연애를 시작하게 될 수도 있고 또 돈도 생기고 일도 생기는 이 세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한 주가 될 수 있는 그런 은별님의 한 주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왕의 검카드 고르신 은별님. 빰빠라밤. 에이스의 컵카드가 나왔는데요. 에이스의 컵카드는 행복한 카드입니다. 모든 카드 중에 가장 행복해요. 귀인으로서도 행복하고 그냥 모자람이 없어요. 그냥 모든 일에 다 그냥 풍성하고 가득 찼다고 해야 되나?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출발을 할 수도 있고요. 새로운 시작. 자, 세부적인 내용 뽑아보겠습니다.
와, 부부가 나왔네요. <laughs> 8개의 동전카드, 황제카드, 여황제 카드가 나왔는데요. 우와, 4번 뽑으신 은별님, 다음 주 정말 휘황찬란의 럭셔리에 정말 끝판왕입니다. 8개의 동전은 고정적인 수입이 생겨요. 이렇게 지금 똑같이 동전을 찍어내고 있죠? 뭔가 만드는 일을 하시는 직업인가? 디자이너일 수도 있고요. 이렇게 돈이 생기는 그런 일을 시작으로 합니다. 취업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황제와 여황제. 이 여황제는 재물운의 끝판왕입니다. 다음 주는 재물운이 정말 너무 좋으신데요. 지금 여기에서도 사랑의 시작을 할 수도 있다고 나왔고, 여기에서도 이제 뭐 임신 기다리시는 분들, 임신 소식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이 황제는 이 수염을 보면 나이를 알 수가 있어요. 나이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역이에요. 갑옷을 입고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일 열심히 하는, 정말 이 뒤에 있는 돌산을 다 깎은 정말 대단한 황제입니다. 일도 잘 풀리고 돈도 많고 정말 걱정이 없는데요. 왕이 또 나왔네요. 여사제 카드 4개의 컵 카드, 여왕의 동전 카드 나왔는데요. 여사제 카드는 문서운입니다. 매매 좋아요. 그리고 첫사랑. 첫사랑이 아니라 짝사랑을 할 수 있어요. 짝사랑. 여기서 행복하다고 했는데 짝사랑일 수도 있다니 좀 마음이 아프네요. <laughs> 그리고 좀 내가 힘든 걸 주변에서 잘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무기력하거나 약간 우울하거나 허무하거나 약간 그럴 수 있어요. 뭘 줘도 그냥 싫은 거예요. 지금 이 두 카드가 약간 마음적으로는, 돈적으로는 충분한데 마음적으로는 조금 근심 걱정이나 우울하거나 좀 그런 편입니다. 속상하네요. 힘드시겠습니다. 그리고 이 여왕의 동전 카드는 투자에 좋아요. 세무, 회계, 금융 그런 쪽으로는 엄청 밝고요. 알뜰하시고요.
다음 주는 좀 약속을 잡으시거나 아니면 여행을 짧게라도 다녀오시거나 좀 밖에 나가세요. 약간 답답하고 약간 이것도 하기 싫고 저것도 하기 싫고 약간 무기력증이 있어서 그렇게 하지만 않으신다면 이렇게 행복한 한 주가 될 4번 은별님입니다. 여기까지 은둔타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